아침. 아이고, 새가 너무 많아. 시끄러. 음, 바이크 쪽이 잘 있군. 독일은 숲도 많고 나무도 많고 땅도 많고 오토바이 엄청 많고 좋은 곳이군. 자, 이천이십이 바보 투어 두 번째 날. 어제는 우리가 쾰렌에서 함부르크까지 왔어요. 자, 그 다음에 오늘은 어디로 가나요?
오늘은 음, 북해 해안도로를 한번 타보려고요.
북해 해안도로.
네, 북해 이제 독일 최북단 왼쪽
어. 음?
해안선을 따라서 가보면서 덴마크까지 한번 가보는 걸로.
덴마크 좋아. 근데 더워 지금.
어, 아침부터 덥네요.
우리가 덴마크 쪽이 좀 추울 걸 생각해가지고 따뜻하게 입고 왔는데 <laughs> 실수인가?
더워! 살려줘!
와, 왜 이렇게 새가 많어? 다 제비네 근데. 자, 함부르크는 항구 도시여가지고 뭔가 이런 배에서 짐을 내리는 시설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자, 무슨 어떤 지하도를 통해 가지고 강을 건너고 있어요. 아, 열심히 북쪽으로 가고 있는데, 아, 더워. 더워, 더워, 더워. 더워. 햇빛은 뜨겁고 또 그늘은 시원하고 잘 달려가고 있어요. 음. 벌레 엄청 죽이면서. 와, 이 스크린이 아니었으면은 이 벌레 다 내 몸에 붙는 거 아니야? 예. 이 앞바퀴 이십일 인치로 까딱까딱 하면서 아마 BMW 리터급 GS 시리즈 중에서 이거 이후로는 다 십구 인치가 되었죠. 어. R100GS paris dakar 랠리 버전. 연료탱크 삼십 리터. 존나 커. 존나 높아. 아, 재밌어. 아, 덥다. 근데 경치가 다 똑같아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 자, 더위를 피해서 점심 먹으러 들어왔어요. 이 함부르크는 역시 생선이네.
가자미예요.
가자미? 가자미. 나는 뭐지? 아니, 생선.
생선.
독일 음식이 맛이 없다 그러는데, 어, 이 동네는 맛있네.
독일과 덴마크의 접경 지역까지 가는 길인데, 여기는 그 북해를 두고 있는, 뭐 잘 모르겠어 이게 뭔지. 굉장히 넓은 평야, 끝도 없는 평야가 좌우로 쭉 있고요. 저수지도 되게 많고 갈대숲도 되게 많고 되게 습지가 많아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 산책하는 사람들도 있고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죠. 그곳을 한참 동안 직진을 합니다. 아니 여기 오는 길에 어떤 구간에서는 직진을 이십 몇 킬로를 했어. 이십육 킬로미터인가? 계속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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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아, 이 지평선, 끝없는 지평선 이렇게 원 없이 달려보는 거는 아, 좀 드문 경우죠. 그리고 햇빛을 계속 받으니까 더웠어요. 우리가 다 이렇게 비 맞을 걸 대비해서 춥고 그래서 다 방수되는 옷을 입었는데 어, 그건 좀 실수였던 것 같아요. 음, 그래도 굉장히 이국적인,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도 볼 수 있는 풍경이지만 되게 이상한 느낌이었어요. 이 경치를 보면서 계속 갔어요. 계속. 아, 참 길다 그러면서 옆에 뭐 은근히 동물들도 많더라고요. 다 밟아도 문제없는 스콜피온 엔젤 지티. 좋네, 잘 가네. 자, 여기는 독일 북부, 이 북해? 북해. 영국과 그 뭐 러시아 사이에 어찌 뭐 하여튼 그런 바다. 북쪽에 있어서 북쪽 바다. 근데 여기 무슨 서해야. 무슨 갯벌 같은 거 있고. 근데 사람들 여기서 막 태닝하고 있어. 야, 그늘 한 점 없는 곳에서. 아, 이 사람들에게 햇빛은 되게 소중한 것 같아. 어, 난 햇빛이 지겨운데. 어마어마하군. 땡볕에 있었으니까 시원한 걸 마셔야지. 이건 독일 콜라 브랜드 플리츠. 여러 가지 맛이 있어. 콜라 맛도 있고 무슨 맛도 있고. 이렇게. 아우 더워. 그늘은 참 시원하고 좋은데. 자, 이제 독일 거의 끝에 있으니까 덴마크로 넘어가기 위해서 요 습지대를 벗어나서 잠깐 마을에 갔다가 이제 더 북쪽으로 올라가려고 둘이서 이렇게 까불면서 가고 있습니다. 울렁울렁 하는 건 카메라 때문이죠.
저기 저렇게 갈색으로 보이는 점들은 다 소예요, 소. 어, 여기 넘어서 북해. 이게 지평선인지 수평선인지 모르겠네. 아유, 여긴 뭐 하는 데야 도대체. 어우, 저기는 물소들이 잔뜩 있고. 근데 여길 사람들이 막 걸어오고, 뭐 자전거 타고 오고. 와, 멋지네. 하지만 우리는 오토바이 타야지. 가자, 덴마크로. 지도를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 그냥 다 평평해. 그리고 이게 뭐 바다인지 물인지 육지인지 잘 모르는 곳을 향해서 열심히 갑니다. 이제 좀 더 올라가니까 뭔가 그래도 좀 인공적으로 뭔가 만들어진 것 같은, 약간 좀 더 물을 담아두기 위한 무언가. 그리고 점점 이렇게 밭, 밀밭, 밀밭이 조금 나오긴 하더라고요. 왼쪽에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은 약간 방파제 같은 거예요. 바닷물이 넘치지 않게 뭐 이렇게 막아놓은 게 있고, 이걸 관리하기 위한 곳인지, 아, 저기 왜 이 왼쪽에 여기 다 양이에요, 양. 양을 이렇게 방목해 놓더라고요. 방파제처럼 쓰는 부분에 이렇게 양을 키우고, 여기 오른쪽에는 소, 소도 많이 키우고 있었어요. 동물이 되게 많아. 말도 되게 많고, 또 여기서 이렇게 새가 많아가지고 새를 관찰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새, 양, 뭐, 뭐 소가 있어서 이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안녕 소?
뭐야, 이렇게 젖소들이 이렇게 있는데, 어우,
니네 존나 크구나. 존나 멋지다. 나 소 사진 하나 찍고 갈게.
젖소들이 이렇게 막 있어가지고 되게 재밌었어요.
녹화. 와, 여기는 덴마크. 덴마크, 덴마크. 오,
덴마크와 독일의 국경, 저 앞에가 국경.
오, 이 국경이고.
네,
오. 와, 이 사람들은 국경지대에 살고 있네.
네.
근데 무장도 안 했네. 와, 여기 안전한가? 안 싸우나 애들은? 어,
그러게요.
어, 여기는 뭐, 안, 어,
어, 지금 오 킬로미터 앞에 턴더라는 데가 덴마크 도시고, 우리는 약간 독일, 이쪽은 독일, 아직은 독일.
음, 음, 어, 어.
네,
우리는 아직 상대적으로 물가가 싼 독일에서 기름도 넣고 슈퍼마켓도 들려서, 음,
네. 마지막, 마지막 기름도 넣고, 슈퍼마켓에서 보급품도 보급하고,
음. 근데 이게 상대적으로 싼 건데 절대적으로 보면은 독일도 물가가 싼 나라는 아닌데 우리나라 한국에 비해서.
네. 그, 그렇죠.
근데 그 완성 제품 같은 거는 비싸지만 식료품이나 빵 뭐 먹을 것들은 훨씬 더 싼 것 같아, 독일이 한국보다.
네.
음,
그러니까, 뭐랄까, 아주 기본적인 식, 식료품, 생필품들은 독일이 싼 것 같고, 그 대신에 남의 서비스가 필요한 음식점이랄지, 뭐, 뭐 바이크나 자동차 정비 비용이랄지, 이런 거는 한국에 비해서 훨씬 비싸죠.
음, 음. 어, 어, 그런 것 같아. 어.
네.
그래서 그냥 사 먹으면 음식값이 상당히 좀 나가는 편인데, 사다가 먹으면 굉장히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그렇죠. 그렇죠. 사서 해 먹으면은 엄청 저렴하게 먹을 수 있죠.
음.
그래서 외식을 뭐 사람마다 가정마다 다르겠지만 외식을 자주 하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한국 사람에 비해서.
아, 아, 정말 뭐,
한국은 외식 비용이 그렇게 안 비싸니까 뭐 한 끼 식사 뭐 요즘 물가 아무리 많이 올랐다 그래도 국밥 기준 뭐 만 원 넘는 국밥 별로 없잖아요.
음. 아, 요즘에는 이제 뭐 팔, 구천 원, 만 원 이제 막 생- 생기고 있어, 지금 요즘에.
예. 예, 만 원 오버하는 국밥이 예를 들어서 뭐 순댓국이나 뭐 설렁탕 뭐 만 원 이상 넘어가면 사실 안 사 먹지.
음, 음, 음.
근데 여기는 기본 외식 비용이 최소 십오 유로, 이십 유로부터 시작이니까, 예, 뭐 보통 이만 원, 삼만 원부터 시작이니까 뭐 외식 비용 자체는 아주 기본적인 거 간단한 거 먹는다고 쳤을 때 독일이 더 높은 편이죠.
그렇네. 어, 음. 그리고 아까, 어, 우리 아까 점심 먹은, 먹었을 때 감자랑 생선 요리인데 십오 유로 정도니까,
덴마크는 더 높겠죠. 십칠 점 팔구 유로였던 것 같은데 십팔 점 팔구, 십칠 점 팔구.
어, 그러면 뭐, 음, 그러면 뭐 이만 이천 원 뭐 그런 거니까.
예.
어.
예, 예.
아, 기름값은 좀 비슷한 느낌인데,
기름값은 지금 많이 올라서 한국도 많이 올라서 좀 비슷한 느낌이고, 예.
어, 비슷한 느낌인데, 일단 도로가 달리기가 되게 좋아가지고, 장거리를 왔는데도 스트레스가 별로 없고, 그리고 골목길이나 이런 데에서 차들이 튀어나올 걱정을 별로 안 해도 되는 것 같아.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독일은 아우토반이 무료라는 거.
아, 고속도로가 무료. 엄청, 응?
예, 통행 고속도로 톨비가 없다는 게 뭐 여행, 그래서 자동차 여행을 많이 하는 이유가 톨비 없이 기름값으로만 다루는 거니까.
음, 음, 음. 그리고 그,
한국은 톨비만 해도 좀 비싸잖아요.
어, 그리고 그 고속도로를 바이크도 탈 수 있다는 거.
그쵸?
우리가 지금 국도 같은 데로 뺑뺑뺑 돌아와서 좀 오래 걸리고 했지.
예,
고속도로로 오니, 그 뭐, 고속도로 다닐 때는 되게 편하게 가잖아. 되게.
그렇죠.
안정적이게. 뭐 한 백이십에서 백사십으로 크루징 하면서,
실제로 그렇게 한 시간 달리면 실제 시속 그 거리만큼 간 거니까, 예, 백이십 킬로미터 거리를 정말 한 시간 만에 가니까 빨리 갈 수 있죠.
어, 정말 간 거니까. 음. 그래서 어제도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를 달렸는데, 뭐, 고속도로가 한 오분의 일 정도?
예,
어, 그 정도 달렸는데, 그나마 그렇게 포함시켰으니까, 그 정도 거리를 달, 달릴 수 있었던 것 같아.
예.
어, 어. 잠깐, 우리가 지금 덴마크로 가려고 하는데, 덴마크는 도대체, 뭐, 인어공주와 안데르손, 그, 그 뭐야, 어, 그 동화책, 그거 아니면 뭐가 있지?
<laughs> 덴마크 요거트. 그러게요. 이제 잘 모르니까 알아보려고 가는 거죠.
그렇지. 모르니까, 안 가봤으니까, 어, 가보면 알겠지 뭐.
예, 예. 뭐 여행의 묘미를 막 뭐 알아보고 계획해서 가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가보자, 몸으로 부딪혀보자, 체험해보자, 하는 것도 여행의 의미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지. 그게 바로 어, 우리가 추구하는 여행이지.
그쵸.
아, 그렇지.
무계획 투어.
그래서 이천이십이 바보 투어. <laughs> 근데 아직까지 우리가 바보짓을 안 했어.
그러게요.
어.
나이가 먹고 철이 들 일은 없는데,
그러니까 뭔가 뭐 바이크 트러블이 생기거나 뭘 빼놓고 오거나 뭐, 뭐 핸드폰을 어디다 두고 온다든지 뭐, 어, 어, 출발할 때 헬멧을 안 쓰고 출발했다든지 뭐 그런 게 없어 지금.
예. 그런 짓은 다행히 아직은 안 하고 있어요.
어, 이상하네.
경험치가 쌓여서 그런가?
아하. 그러면 이제 다음에는 이름을 바꿔야겠다. 아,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 킬로미터.
저 앞에 보는 것 같은데.
아하.
자, 마트에서 식료품을 사서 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물만 샀어. 왜냐면 우리는 가서 한식을 먹을 거야. 안성탕면과 햇반과 그리고 갈비탕이 있어. <laughs> 그리고 지금 여기는 독일이지만 저기는 덴마크. 여기서 노지 캠핑. 자, 유럽에서 노지 캠핑하기. 아, 괜찮은데? 음. 자, 여기는 덴마크와 독일의 국경입니다. 넘었어. 지금 여기서부터는 덴마크 땅이에요. 근데 뭐, 뭐 아무것도 없네? 음, 그냥 갑자기 지명이 좀 바뀐 거? 요렇게 표지판에 뭐 폰트가 좀 다른 거? 그것 빼고는 지금까지 계속 오던 곳과 큰 차이가 없어요. 뭐 이게 어떻게 보면 유럽 여러 나라들을 넘나들면서 느낄 수 있는 느낌이죠. 그냥 통과해. 그 지나가다니는 차들 번호판을 봐도 뭐 덴마크도 있고 독일도 있고 오스트리아도 있고 네덜란드도 있고 막 섞여 있어요. 음. 여기 이제 글씨가 좀 바뀌어가지고 이제 도저히 읽을, 읽을 수 없는 그런 게 있죠. 그래도 대충 비슷하게 뭐 그림 같은 것들 보면은 어 이게 뭐 해라 뭐 하지 말라 라는 거는 알 수 있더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밀밭이 되게 많고 동물이 많고 나무가 많아요. 바이크도 많았죠.
어, 정말 뭐 독일과 풍경이 그렇게 확 달라지는 게 없네.
네, 아직은,
이게 아직은 초입이라서 그런가?
네,
뭔가 좀 다르긴 하겠지 뭐. 어, 건물이 되게 비슷하고 지네끼리는 비슷하고 어, 깔끔하게 생겼는데.
네, 네. 좀 다르긴 다르다.
어, 어, 창, 창문이 흰색이야.
독일하고 분위기가 확 다르네. 도시 분위기도.
<laughs> 창틀이 흰색이고 건물은 벽은 빨간색이고.
어, 나름 규격, 어, 요, 요 집은 좀 비슷한 거 보였다.
어, 여, 어, 여기 농가 옛날.
아, 이 신기하네. 저렇게 나름, 나름의 양식이 있는 것 같은데, 저것도.
음,
이렇게 교회 종도 있고,
음.
팔럭,
파크, 파크. 저게 왠지 어,
묘, 묘비, 묘비 만드는 회사도 있고, 폭스바겐 딜러도 있고.
아, 느낌이 다르다, 다르다.
네.
그리고 신호등 색깔이 더 선명해.
어, 그러네요.
독일은 좀 흐리멍텅하잖아.
선명하네.
응.
야, 굴삭기를 뭐 이렇게 많이 세워놨어?
어, 무서워.
이건 뭐야? 카피풀.
중고차 매매단지인가?
네.
아, 여기가 퇴르네, 퇴르네, 퇴르네라고 발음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써있는 거 대충 읽으면 토너, 토, 흥, 텐,
네. 최근에 툰, 툰, 보너스라는 주유소가 십육 크로네, 리터당 십오 크로네. 아까 곱하기
칠 점 오.
칠 점 오, 나누기 칠 점 오를 하면 뭐 비슷하네, 비슷하겠다.
음.
아, 덴마크 국기네, 이게.
어.
덴마크 국기로 뭐 하는 데지? 침대? 가구?
어. 빠르,
매트리스인가 봐요.
스트레스, stressless.
어. 어우, 뭔가 깔끔한데?
옥수수 밭인, 옥수, 어, 옥수수밭 사이로.
도로가? 아, 오른쪽 옥수수밭은 똑같은데,
음. 그리고 나무도 좀 달라.
네, 좀 달라요.
근데 오히려 북쪽 추운 데가 침엽수가 더 많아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에 활엽수가 더 많네?
그러게요. 예, 아이스크림집
아이스크림. 와, 사람이 많네.
사람 엄청 많네.
사람들이 다 여기 있나 보네. 뭐 여기 로타리는 다 크네.
그러게요.
어, 음, 열두 시.
로타리 열두 시.
여기도 마시멜로우가 있어요.
여기 포장해놨네.
음.
그러니까 바이커들을 굉장히 많이 만났어요. 근데 이렇게 지나갈 때마다 찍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laughs> 너무 빨리 지나가가지고 많이 놓쳤는데 어떤 덴마크의 작은 시골 마을을 통과하다가 갑자기 바이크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기 시작했어요. 뭐지? 뭐지? 어? 뭐 좀 느낌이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어? 어, 지금 바이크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고 있어서 뭐지? 뭐, 어, 그래서 뭔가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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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응, 뭔가 굴러갈 때마다 똥똥똥똥 그러는데, 그렇네. 얘네, 얘가 아닌데? 음.
어? 아, 빵꾸 났네.
아하.
이야, 이게 딱 박혔네.
뻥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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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크. 수리킷 있나요?
네?
예. 예. 빵꾸.
지렁이가 없어.
뭐라고? 지렁이가 없다고?
응. 지렁이 다 썼나봐.
지렁이가 없는 빵꾸킷이 무슨 소용이지?
아, 잠깐만요.
근데 아직 주저앉지 않은 걸로 봐서 겉에만 후비고 간 걸 수도 있어.
응. 아, 잠깐 앞으로 살짝 굴러가요.
음, 위치 한번 아니, 아니, 자르, 자르지 말고 봐봐.
대가리만 잘라버릴까?
봐봐, 봐봐. 뒤에 위치 봐봐. 더?
더, 더, 더. 스탑. 오케이.
오케이.
어, 이 겉에만 이렇게 뺐을 수 있는데?
어, 어, 어.
별렌 육각렌치.
여기를
야, 육각렌치 줘봐. 풀어보게.
깡렌치.
아, 다행히 안을 뚫고 들어간 게 아니고 겉에 이 타이어가 새 거라서 다행이네. 옆으로. 그래서 풀어내면 될 것 같아서 풀고 있는데, 자, 원래 알라인트는 한국 사양들은 스포크 휠이에요. 그래서 빵꾸 나면 견인이지. 근데 이거는 캐스트 휠이라서 다행이군. 야, 근데 왜 지렁이가 없어? <laughs>
펑크 키트인데 지렁이가 없네요. 아헤.
아,
키트 안에 확인 안 한 거지.
아,
준비하면 뭐해.
그래도 음, 바보톨에서 원래 지렁이도 없, 없고 아무것도 없어야 되는 게 맞는데, 그래도 우리가 좀, 어, 조금 성장했기 때문에 그나마 요 정도?
지렁이가 없는데. 조금 성장했어. 하지만 지렁이가 없다는 거.
아, 아. 근데 오, 안돼 안돼.
오, 안 샌다.
야, 그리고 입안에 박혀있네.
안 새, 안 새. 와, 진짜 안 새네.
와, 예. 그나마 새 타이어니까 이만큼 tread가 남아있으니까 버틴 것 같네.
혹시 모르니 덕 테이프는 있어요.
덕테이프 바르는 거 아니야. 미끄러져. <laughs> 빵꾸 났다고 덕테이프 바르려고 하는 <laughs> 이런, 이런 바보 같은.
구멍은 메워야지.
<laughs> 자, 뭐 멈춘 김에 좀 쉬어가야지. 아, 시원하다.
아, 미안하다. 그래도 이게 대가리 때문에 틱틱 여기 계속 단 거지.
이야. 그러니까 그렇게 했으니까 이걸 누, 눈치를 챘는데, 이게 그냥 계속 갔으면 점점 파고 들어가가지고 음, 뚫을 수도 있고.
어. 틱틱틱틱틱틱 소리가. 음. 파고들어서 음, 빵꾸 났을 수도 있었겠죠.
아, 다행이네. 요 이렇게 이런 카본 이런 거 달아놓은 게 잘했네.
그러네. 그거 아니면 몰랐네.
그리고 캐스트 휠 좋네. 역시 캐스트 휠이야. 쓸데없이 어? tubeless wheel이 간지, 아, 간지가 밥 먹여주는 게 아니지, 이런 바보에게는. 자, 빵꾸를 잘 때우고 다시 갑니다. 아이, 신호 걸렸다, 망할. 자, 음, 자, 이런 선진국에서는 어, 신호를 잘 지켜야 돼. 빨간불. 음. 자, 자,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고, 여기 어딘가로 갈 거야. 자, 구글 지도가 참 좋아. 음, 어, 파란불, 말. 어. 기아 자동차 대리점이 있었습니다. 기아 자동차. 오, 오, 기아다, 기아.
이야, 오프로드다.
예, 오프로드다. 신난다. 아이고, 먼지.
아, 천천히 갈게요. 어? 저기 차가 몇 대 보이는데? 으!
예히, 새들. 우후. 뭐야, 지금 몇 킬로야? 나 지금 비포장을 팔십 킬로미터, 구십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거야? 미쳤네?
<laughs>
자, 우리 목적지 저기가 차가 좀 있네.
네, 육백오십 미터. 딱 저 차들 있는 데인 것 같아요.
그렇네. 와, 나 몇 킬로야? 아, 팔십 킬로미터? 어, 차가 한 대가 있다.
한 대?
저, 어, 저 그리고 뒤, 뒤에 캠핑카가 좀 멀리 하나 있고, 자리가 왠지 빈 것 같은데. 야, 내가 여기까지 와서 빵꾸난 <laughs> 타이어로 이세준이에게 먼지를 먹이는구나. 예. 어, 스쿠터도 한 대 와 있고, 어, 아, 차 뒤에 하나 더 있고, 아니다.
쉘터 비어 있어요?
다 차 있다.
쉘터는 다 차 있어요?
어, 그런 것 같아. 사람 뭐 휠체어도 있고, 사람 두고 자고 있고.
그렇다면, 그렇다면, 네, 그럼 보죠 뭐.
자, 그래서 한번 찾아보자, 여기서. 저기 캠핑카도 있고.
이미 사람 하나 자고 있고.
음. 자. 근데 저, 저 사람들은 차를 어떻게 들어왔지? 아, 저쪽에서 들어왔구나. Hello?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Hello.
감사합니다.
비박지를 찾아서 갑니다. 어떤 무슨 휴양 그런 포인트 같은데 사람이 그렇게 없다가 또 이런 데는 또 많이 몰려 있어요.
와, 이 톤 미만. 오, 좋네.
무슨 수문 같은 건가 봐요. 바닷물이랑 민물이랑 만나는 걸 뭔가 제어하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여기 뭐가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어,
근데 저 사람들도 우리가 이상했나 봐. 다 쳐다봤어. 부끄럽게. 여기도 왼쪽은 북해.
어.
우린 지금 북쪽을 향해 가고 있고요. 왼쪽으로 해가 지고 있고 왼쪽 이 저 뚝방을 넘으면 바다예요. 야, 여기가 왠지 조금 더 뭔가 꾸며진 느낌?
독일보다 덴마크 어깨가 더 좋구만.
음. 덴마크도 낙농을 많이 하는 곳이기도 하고 원예도 많이 하나? 네덜란드처럼? 뭔가 꽃도 되게 많고 그 독일 북부 끝자락은 독일이 버린 느낌인데 여기는 약간 관광지처럼 뭔가 꾸며놓은 느낌이에요. 아, 이게 무슨 모페단 데가 뻗어가지고 고치고 있었는데 귀찮아서 그냥 패스. 뭐 여기서 내가 오지랖 부릴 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냥 지나갔죠.
아, 엔진, 엔진인데, 어, 비엠더블유 엔진인데 뭐가,
이런 뚝방길을 한참 가요 또. 아, 직진만 뭐 또 몇 킬로씩 하는 거죠. 그러다가 여기도 뭔가 괜찮은 그런 쉘터 같은 게 있는 곳인데 살짝 멈춰서 간을 봤는데 차들이 있는 걸 봐서 누군가 있는 거죠.
음, 음, 음.
트레일러.
그래서 여기 뭐 괜찮은 데가 있나 봤는데 뭐 누군가의 뭐 시골집이 있고 이런 포인트가 있어서 여기가 누구는 집인가 뭔가 음 그리고 여기서 캠핑을 하는 사람들이 저 안쪽에 몇몇 있더라고요. 여기 약간 민물로 약간 호수처럼 조금 이렇게 평평한 곳이 있어가지고 물놀이도 하고 캠핑하고 텐트 쳐놓고 그런 사람들이 좀 있었어요.
음, 지금 치고 있네. 관리자네 집.
그래서 우리도 여기에 자리를 잡으려고요.
자, 여기서 캠핑을 해보려고 왔는데 사람들이 이미 좀 많이 있어요. 음, 역시 한국이나 어디나 덴마크나 독일이나 괜찮은 노지는 다 사람들이 있어. 그리고 더 좋은 데는 못 들어가게 해놨고. 음, 자, 저기 보이는 바다가 북해. 저쪽이 지금 서쪽입니다. 해가 질로 저, 지고 있죠. 평지가 엄청 길어. 그냥 직선도로 나왔다면 그냥 기본 십 킬로미터? 어마어마하구만. 자, 우리는 정말 남의 집 뒷마당에 텐트를 칠 생각입니다. 미친 거지? 미친 거지? 남의 집에. 하지만 옆에는 우리보다 더한 놈들이 있어. <laughs> 북해 쪽으로 해가 지고 있어요. 이 동네는 갈매기보다 제비가 훨씬 더 많네. 날파리들과. 자, 오늘의 우리의 숙용지는 저쪽입니다. 남의 집 뒷마당. 진짜 남의 집 뒷마당. 남의 집 뒷마당에서 캠핑. 음. 지금 아니면 언제 이러겠어. 음. 자, 인생 첫 덴마크에서 캠핑을 하고 있는데 밥은 햇반과 <laughs> 갈비탕이야.
최고의 반찬.
<laughs> 지금 뭐 어떤 분들이 계속 자꾸 남의 독일 마을에 있으면서 구라치지 말라 뭐 그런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계속 한국인만 나오고 한국 음식 먹고 뭐 저기 뭐 영종도인지 뭐 용유도인지 뭐 음?
음.
구분할 수 없으니까. 근데
햇반과 도가니탕.
어 도가니탕이야?
네, 도가니탕.
갈비탕도 아니고. 그리고 여기 아 근데 참치를 보면 이게 국산이 아니죠. 음, 음.
참치는 독일 거.
아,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저기서 덴마크 말이 들려. 그렇지. 독일어인가? 무슨 덴마크 말이야?
덴마크.
예.
안에서 새는 바가지는 밖에서 새지 않습니다. 안에서만 셀 뿐. 바이크 투어인데 별게 다 나와. 도끼로 지금 제가 추워서 불을 떼는 게 아니라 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모기를 쫓기 위해서, 불을 피우기 위해서. 이 연기 뭐냐고요? 담배 연기. 담배 연기로는 모기가 도망가지 않아요. <laughs> 노을이 조금 남아있는데 현재 시간 열 시 이십삼 분. 이러니까 저기 핀란드 저런데 막 백야 현상이 생기는겨. 다 좋은데 우리에게 지금 큰 문제가 하나 있죠? 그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모기.
모기! 모기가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모기 약이나 기피제를 갖고 와가지고, 와, 물가여가지고 괴롭다, 괴롭다, 괴롭다.
좋은데 모기.
모기, 모기. 그래도 캠핑엔 모기지.